여러분 예, 추석 잘 보내시세요.
모든 가족들 2023년 잘 보내시고 건강하세요.
건강하세요.
사랑해요. 네, 자원봉사 2만 5천 시간?
23,500시간,
3,500시간인데 1,500시간 더 해서 2만 5천을 채우고 이제 은퇴를 하겠습니다. 야, 언니? 그러네. 정말 자원봉사. 아이고, 어디 봅시다. 아이고. 해피 추석 하세요. 예, 단복 입으니까 더 멋지신 우리 언니 자원봉사자. 딱 아까 거기서 통과해가지고 나도 뒤에 쫄쫄 따라와가지고 생강차 얻어먹고 또 여기 같이 봉사하는 두 사람의 떡을 딱 준비하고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 것도 준비하시고 저한테도 송편을 구해주시고 여기 이 사무실에서 아주 멋지게 여기 오면은 가슴이 뻥 뚫리고 좋다고 하네요.
아유,
언니가 가슴에 판막을 한 번 더 갈았다고 합니다. 지금 80이신데 너무 행복하게 이 자원봉사를 하고 계신 언니 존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우리 언니 bye.
바이바이.
Bye bye. <laughs>